아빠가 읽어주는 매일 QT 말씀. 오늘은 설 연휴를 마치고 1월 25일 수요일 새롭게 시작하는 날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2장 12절로 21절 말씀입니다. 예배를 섬기는 상반된 태도, 신실함과 불량함. 엘리의 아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 제사장들이 백성들에게 행하는 악관습은 이러하니 곧 어떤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새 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을 냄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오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이 아니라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를 드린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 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네게 삶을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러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사무엘은 어렸을 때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 섬겼더라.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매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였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오늘 말씀의 요약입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합니다. 제사 후 고기를 삶을 때 솥에 갈고리를 넣어 걸리는 것을 차지할 뿐 아니라 기름을 태우기 전에 고기를 빼앗았습니다. 하나님이 한나를 돌보셔서 세 아들과 두 딸을 더 낳게 하시고 사무엘은 하나님 앞에서 자랍니다.
예, 연휴 이후 말씀 묵상이 잘 안 되실 수도 있겠는데요. 이럴수록 더 마음을 더 가다듬고 지나온 연휴의 그 추억들을 되새기고, 그리고 앞으로 그 받은 부모님과 가족 간의 그 진한 유대와 사랑 안에서 오늘 말씀을 더 깊이 있게 묵상하는 시간이 되길 축복합니다. 자, 사무엘상 2장 12절로 17절, 엘리 대제사장의 악한 아들들, 생명의 삶 저자 편집자의 깊은 묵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 대제사장 집안은 당시 이스라엘에서 가장 권위 있는 가문이었습니다. 아직 왕이 세워지지 않았기에 종교적, 사법적 최고의 권위가 대제사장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대제사장들의 아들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며 행실이 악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제사는 하나님과 백성의 관계를 회복하고 유지하는 방편으로 제사장의 제물을 거룩하게 먹는 것으로 마무리됩니다. 그래서 제물 관리도 엄격합니다. 그런데 엘리의 아들들은 하나님의 규례를 고의로 어기고 제사를 멸시하며 백성과 하나님 사이를 방해했습니다. 권력에 중독된 그들은 자기의 본분을 잊고 권력을 잘못 사용하며 그 권력을 주신 하나님을 업신여겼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제사를 멸시하는 죄를 간과하지 않으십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어떤 태도로 대했나요? 그의 직분을 자기 만족이나 야욕을 위한 수단으로 여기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마음, 어떤 태도, 또 어떤 동기를 갖고 있는지를 이 시간 깊이 묵상하고 돌아보는 시간이 되길 축복합니다. 자, 사무엘상 2장 18절 21절, 신실하게 섬기는 한나 사무엘. 엘리 대제사장들의 아들들과 비교가 확 되지 않습니까? 세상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천국 시민권을 가진 자로서의 삶, 이렇게 구별된 삶이 오늘 말씀을 통해 느껴집니다. 자, 사무엘은 비록 아이였지만 하나님을 성실하게 섬깁니다. 정식 제사장이 되는 30세 이전에는 제사장을 돕는 보조 역할을 합니다. 이때도 사무엘은 세마포 에봇을 갖추어 입고 임무를 충실히 수행합니다. 한나는 매년 제에 갈 때마다 사무엘을 위해 겉옷을 지어줍니다. 작은 겉옷은 사무엘이 어리다는 것을 나타냄과 동시에 어린 아들을 떼어놓고 그리워하는 한나의 모습을 연상시킵니다. 어리지만 임무를 열심히 감당하는 사무엘과 고통스럽지만 묵묵히 소원을 지키는 한나를 보시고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리고 한나에게 3명의 아들과 2명의 딸을 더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분에게 신실한 자에게 신실함으로 갚아주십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어린 사무엘과 그를 지원한 한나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내가 하나님 앞에 묵묵히 신실함으로 섬길 일은 무엇인가요? 올 한 해는 주님 앞에 더 신실해지길 시간 축복합니다. 말씀으로 더 거룩해지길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2023년 한 해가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들, 우리 가족들에게 또 우리 삶의 주변에, 우리 삶의 현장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흘러넘치는 정결한 삶이 되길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살리는 목회, 산하는 교회의 저자인 김문우 저자님의 글입니다. 당신의 예배는 어떻습니까? 당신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가 익숙합니까? 불편합니까? 그리스도임에도 불구하고 예배 자리를 부담스러워하거나 기도 시간에 시큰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영성이 메말랐다는 증거입니다. 이 경우에는 그가 자주 찾아가는 장소가 어디인지, 자주 만나는 사람이 무엇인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심심하다고 날마다 게임하고 자극적인 영상을 보고 잠이 안 오다고 밤마다 와인을 마시며 세상 것에 중독되어 영혼이 피폐해지면 그 결과 영성이 흐려지고 맙니다. 세상 것과 정떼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 진리를 따라 살아야지 일리가 있다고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마셔도 마셔도 물리지 않는 것이 물이라고 하는데 건강을 잃으면 밥맛뿐 아니라 물맛도 뚝뚝 떨어진다고 합니다. 물이 물리거나 삼시세끼 밥이 지겨웠다면 큰 병이 걸린 게 아닌지 의심해봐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예배 시간이 지겹고 불편하다면 우리는 이미 심각한 병에 걸린 것입니다. 그 시간이 아깝고 짜증나고 거북하다면 그 사람은 회개해야 합니다. 그 사람의 체질이 천국 체질이 아닌 지옥 체질로 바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배 체질이 되어야 합니다. 회개함으로 죄를 토해내고 성령과 은혜와 진리를 충만히 들이마셔야 합니다. 자, 한 절 묵상으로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2장 17절로 18절. 성도는 하나님 앞에서 즉 코람데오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지만 어린 사무엘은 하나님 앞에서 섬깁니다. 영적 암흑기의 특징은 나는 잘하고 있다라는 생각으로 오만에 빠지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죄악에 머물러 있으면 하나님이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어떤 상황에도 코람데오의 신앙으로 사는 사람이 새 시대를 여는 주역이 됩니다. 이제 새날이 밝았습니다. 새해가 이제 본격적으로 밝았습니다.
우리 삶이 날마다 새롭고 하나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성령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길 축복합니다. 오늘의 명언입니다. 신앙은 진공 상태에서 저절로 생기지 않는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리더의 희생을 통해 양육되고 강화된다. 제임스 에머리 화이트입니다. 다시 한번, 신앙은 진공 상태에서 저절로 생기지 않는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리더의 희생을 통해 양육되고 강화된다. 제임스 에머리 화이트였습니다. 자, 오늘의 기도로 2024년도 구정새해 연휴를 다 마치고 이제 정말 2023년도를 맞이하는 우리 사랑스러운 아들, 딸, 우리 자녀들에게 특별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엘리 아들들의 불경건한 행실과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사무엘의 모습을 보며 저와 다음 세대의 삶을 생각해 봅니다. 악행에서 떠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하소서. 어떤 죄도 사소하게 여기지 않고 주님이 맡기신 일을 성실히 감당하게 하소서. 할렐루야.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이제 긴 연휴를 마치고 이제 일상으로 복귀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그 안식을 얻었다면 우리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게 하옵소서. 성령의 이끌린 바대로, 말씀에 이끌린 바대로 우리의 삶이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셨던 이스라엘 백성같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올 한 해를 방해하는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올 한 해를 시작을 힘차게 하는 발걸음을 힘들게 하는 육신의 연약함도 이 시간 치유되고 회복될지어다. 우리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이름, 치유의 이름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스러운 아들, 딸들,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준비되신 그 놀라우신 길을 우리 사랑스러운 아들, 딸들이, 다음 세대들이 걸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예, 이제 새롭게 시작입니다. 날마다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사랑합니다.